대장동 개발사업 의혹과 관련해 꾸준히 문제 제기를 해온 시의원이 직접 받은 협박 문자를 공개했습니다. 이기인 성남시의원은 오일 페이스북을 통해 며칠 전부터 종종 욕설 담긴 문자가 오곤 하는데 눈에 띄는 내용이 있어 공유한다라며 스마트폰 캡처 사진을 올렸습니다. 사진에는 이 시의원에게 온 문자가 찍혀 있습니다. 문자는 너네가 대장동에 공사 치려는 거 안 되니 깽판 친 거 안다. 기인아, 지사님한테 개기다 끌려간다. 인간이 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기인 성남시의원은 제가 왜 공사를 쳐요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만약 제가 어디론가 끌려간다면 그때 힘차게 외칠게요. 유전무죄, 무점유죄라고 덧붙였습니다. 이기인 시의원은 대장동의 사업 관련 의혹이 불거지기 시작했을 때부터 문제를 제기해왔으며 현재 유승민 전 의원 캠프의 대장동 태스크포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